안녕하세요. 뉴스피자입니다. 드디어 30% 선이 붕괴가 됐습니다. 우선 우리나라를 생각해선 좋아해야 하는지 우려해야 하는지 고민이 그래도 <laughs> 조금만 웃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국갤럽이 29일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윤석열의 지지율이 지난주보다 4% 하락한 28%로 집계됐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보수적 수치가 자주 나오는 갤럽에서조차 20%대로 나왔다고 하면 실제 지지율은 엄청 낮을 것입니다. 지역별로 자세히 들여다보면 대구, 경북까지 40%대로 떨어진 것은 물론 부울경까지 32%, 충청 쪽은 훨씬 심각한 20%까지 내려앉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유권자가 가장 많은 수도권도 부정평가가 모두 60% 넘으면서 민심이 완전히 떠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휴가 계획을 발표한 윤. 정말 인정합니다. 대단합니다. 이에 대해 커뮤니티에서는 이 와중에 휴가를 가는 <laughs> 윤의 멘탈에 댓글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대마세브님은 이러고도 휴가를 가시겠다? 라이코네님은 도어 스탬핑도 3일 연속으로 안 했죠. 다음 주는 휴가더군요. 하지만 위 지지율에 숨겨진 진짜 두려움은 현재 어려움을 받고 있는 경찰, 군인, 국정원, 공무원 등등 관련된 공무원들이 대통령의 명을 적당히 따르지 않는 레임덕 현상이 자연 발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앞으로 주변인들 혹은 대통령 본인 그리고 여사님과 관련된 핵심 정보들이 위에 뉴스 기사처럼 줄줄이 줄줄이 쏟아질 것입니다. 왜 그러냐고요? 그들도 국민이고 그들도 시민이고 그들도 뉴스 보고 그들도 유튜브 보니까요. 라임이 너무 옛날이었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눈 더 크게 뜨고 어대명으로 다시 파이팅! 무더운 금요일 고생하셨습니다. 이상 뉴스 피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